추미애, 대검이 윤석열 후보의 장모를 변호하는 문건을 지난해 3월 작성했음이 밝혀졌습니다. 마치 변호인의 변론 요지서와 같은 석장 분량의 문건 요지는 장모의 잔고 증명서는 전문 사기범 안모에게 빼앗긴 것으로 안모의 기망에 속아 작성할 것일 뿐이고, 이를 믿고 돈을 빌려주었다고 하는 사채업자 A모 씨와는 안 씨의 주장처럼 통화한 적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검을 검찰총장 가족을 변호하는 역할을 하는 사조직처럼 부리고도 그 수하 손준성 검사를 추미애 사단이라고 주장하는 뻔뻔함을 보였습니다. 청부 고발 사건과 연관이 되어 있는 이 일련의 사건을 누가 기획하고 청부하고 보고하는 것인지 신속히 수사해야 할 것입니다. 어제 열린공감TV가 대장동 땅투기 사건 화천대유 김만배의 누나가 윤석열 후보자 부친의 집을 산 것도 우연이라고 하던데 이 모든 것이 우연이거나 무관한 일이라는 황당함을 반복하지는 않겠지요. 추미애.